넣겠습니다. 아파요. 안녕하세요. 산소형제티비의 슈니 아빠입니다. 형이 콧물도 나고 인후통도 있다 그래서 제가 코로나 검사를 해주러 가고 있어요. 저희 형제는 아직까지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답니다. 일단은 자가검사 키트를 이용해서 어, 검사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어떻게 검사하는 게 좋은지 같이 설명도 드려보도록 할게요. 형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왕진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코로나 의심 환자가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검사하러 왔습니다. 자, 환자분 증상이 어떠시죠?
콧물이 나고요. 장기침이 조금 있고 열은 안 나는 것 같은데.
음, 일단 체온 체크부터 할게요.
네.
삼십육 점 팔 도.
그런 애가 보여.
자, 삼십육 점 구 도. 열은 없습니다.
네.
그래도 장기침에 콧물에 코막힘 이런 게 있으신 것 같아서 코로나 검사는 시행할 건데 해야 됩니다.
아, 꼭 해야 되나요? 어, 네.
애기들도 있기 때문에 해야 되고, 저도 밀접 접촉을 했기 때문에 형이 음성 나와야 제가 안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검사 정확하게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저는 전문가니까 코 안에 깊숙이 넣어서 하는 방식으로 검사를 진행해 볼게요. 우선 키트 준비하고 손소독을 합니다. 자, 넣겠습니다. 아파요. <laughs> 자, 이렇게 검체가 좀 묻어 나와 있거든요.
아, 눈물이 납니다.
여기 용액병에 넣어서
근데 꼭 검사한 쪽 눈에서 눈물이 나더라.
이렇게 해야 검사가 정확히 나와요. 자, 이제 키트 넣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형만 검사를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리는 게 좋으니까 이게 짧은 겁니다. 한쪽 코에 열 바퀴 정도씩. 야, 이거는 뭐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별로 그렇게 고통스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드디어 저희 결과가 다 나왔습니다. 아주 선명하게 한 줄만 나와 있네요. 저희는 코로나는 아닌 것으로 판명이 돼서 마스크를 좀 벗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오늘 저희가 안전한 촬영을 위해서 코로나 검사부터 진행을 했는데요. 코로나 자가검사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두 가지 면봉을 사용을 했는데, 하나는 이렇게 긴 거랑 하나는 짧은 종류였죠. 자가검사 키트는 크게 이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두 가지의 차이점이 뭐예요?
선별진료소에서는 이 긴 걸 이용해서 제가 형한테 했던 코 안쪽 검사를 하게 되고, 이 두꺼운 면봉을 가지고 목을 검사를 하게 되는데, 검사 위치마다 정확도가 좀 다르거든요. 정확히 얘기하면 바이러스 검출률이 다른데, 선별진료소에서 하는 코 안쪽과 목 안쪽을 동시에 검사하는 게 제일 정확도가 높고, 두 번째로 검출률이 높은 거는 이 긴 걸 이용해서 코 깊숙이만 검사하는 게 두 번째로 검출률이 높고요. 삼 등 이하 애들은 어, 코 앞쪽만 검사하든지 목 안쪽만 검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자가검사 키트는 안전상의 이유로 코 앞쪽 검사만 하게 돼 있어요.
만약에 이게 있다면 제가 당했던 것처럼 집에서 깊숙이 하면 안 되나요?
여기 그 보시면은 아실 텐데 여기에 잘록한 부분이 있어서 이게 잘 부러지게 돼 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코 안쪽 깊숙이나 목 안쪽 깊숙이를 검사하다가 잘못하다 뚝 부러져 버리거나 이 짧은 걸로 이렇게 겨우겨우 하다가 아, 하다 넘어가 버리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어, 그렇죠. 특히 아이들은 큰일 납니다.
아, 아이들은 정말 큰일 납니다.
네.
무조건 응급실로 빨리 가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그래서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코 구멍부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까지 들어간 상태에서 문질문질 하시면 되는데요. 이 머리 부분만 넣어서 문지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콧물을 묻힌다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코 벽을 이렇게 훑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정확히 말하면 점막을 건드려야지 바이러스가 잘 묻어나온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오늘 저희가 직접 코로나 자가검사를 시행을 해봤는데, 저는 이제 코로나 검사를 수백 번 이상 해본 전문가이기 때문에 코 안쪽으로 하는 검사를 직접 시행을 해보았지만, 어, 일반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코 앞쪽에만 검사를 하는 것이 안전하고 정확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아직 안 걸리신 분들은 코로나 안 걸리게 주의하시고, 어, 이왕 걸릴 거 빨리 걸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주위에 감염되신 분들을 보면 후유증이나 감염 당시에 너무 힘들어서 최대한 안 걸리는 게 가장 좋으니까 면역 수칙 잘 지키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코로나 걸린 아이들을 많이 진료를 해보고 하다 보니까 애기들 같은 경우는 간혹 정말 많이 고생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병원들이 입원할 자리도 많이 없어요.
맞아요.
부족해요. 그래서 정말 위독한 아이들이 갈 데 없이 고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왕 걸릴 거면 빨리 걸려야겠다는 생각보다는 최대한 안 걸리고, 안 아픈 게 최고잖아요.
안 아파야죠. 아프면 안 됩니다.
예. 안 아프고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방역수칙 잘 지키시고 건강하게 코시국을 잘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